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청주 충북대학교 서문 입구에서 도보 오 분 거리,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준신축 상가주택형 원룸 건물입니다. 위치부터 설명드릴게요. 충북대 서문은 조용한 주택가로 형성되어 있으며 편의점, 식당 등 필요한 시설도 다 있는 곳을 임대 수요도 정말 괜찮은 곳. 이번 매물은 서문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입지 좋은 수익형 건물입니다. 일 층 원룸 여섯 개와 상가 일, 이 층 원룸 일곱 개, 삼 층 원룸 일곱 개, 총 이십일 세대, 전세대 풀옵션 완비, 주방 분리형으로 학생 선호도 높은 원룸, 보안시설도 완벽합니다. 수익 조건도 매우 좋습니다. 보증금 이억 삼천육백만 원, 월세 총 팔백만 원, 융자 삼억 원, 매매가 십이억 원. 연간 현금 흐름을 계산해보면 임대 수익 대비 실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이 매우 뛰어난 투자형 부동산입니다. 이 매물의 특징을 정리해드릴게요. 준신축 건물로 외관과 실내 모두 깔끔하며 모든 원룸은 주방 분리형 플러스 풀옵션 구성, 보안시설 완비로 학생 입주자들이 안심하고 거주할 수 있고 충북대 학생들 중심의 단일 세입자 구성이어서 임대 관리가 간편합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지역은 대학 수요가 꾸준하기 때문에 공실 없이 안정적인 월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단독 투자자나 부동산 포트폴리오 확장을 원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더 자세한 정보나 현장 방문 문의는 영상 하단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좋은 건물은 먼저 보는 사람이 기회를 잡습니다.